자, 여러분, 자, 오늘 산행은 영남알프스 영축산, 영축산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기롭고 안전한 산행을 위해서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안전, 안전 제일입니다. 자, 계속 갈게요. 자, 영축산은 음, 해발 천팔십 미터입니다. 천팔십 미터. 천팔십 미터고, 그 다음에 치서, 치서산, 영취산이라고도 부르기도 한답니다. 음, 신불산, 간을산을 걸쳐 영남의 십이 산, 십이 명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영축산 산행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취서산장, 취서산장까지 왔습니다. 음, 자, 양산에, 양산이고요. 양산 통도사가, 자, 보입니다. 통도사가. 음, 양산의 관문 통도사입니다. 통도사. 통도사는요, 양산은요, 자, 울산, 양, 울산, 부산 위성도시고, 음, 문화도시기도 합니다. 음, 자, 다시, 어, 취서산장으로 해서, 자, 영축산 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산악안전을 위해서 항상, 음, 지정된 등산로로 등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사고의 지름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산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축산, 음, 천팔십일 미터입니다. 정상이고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자, 안전산행, 안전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산악사고가 많이 나는 계절 같습니다. 자, 해빙기 안전산행도 하셔야 되고요. 저 멀리, 저 멀리 신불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영축산은요, 음, 자장율사가, 아, 옛날에 고시대, 고려시대 때 오백 년대 자장율사가 통도사를 창건한 그런, 음, 데입니다. 그 바로 뒤에 통도사, 그 영축산이 있습니다. 음, 한번 다음에 기회가 생기면 영축, 어, 영축산은 또 가보고 통도산에 가지고 통도사에도 한 가볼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통도사, 통도, 통도사 뒤에 있는 영축산, 영축산입니다. 음, 자장율사가 숨결이 넘쳐 흐르는 통도사, 통도사 영축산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는 이만큼 주었고요. 늘 행복하고 안전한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